안녕하세요, 풀꾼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은 좀 특이한 나물이죠. 이것도 뭐 약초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예, 약성이 무척 좋기 때문에 약초라고 해도 되고 또 뭐 나물이라고 불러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냉이하고 좀 많이 닮았죠. 우리 이제 도시에 사시는 분들이나 나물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냉이를 처음 배울 때 이 나물하고 많이 헷갈려 가지고 잔뜩 캐기도 했습니다. 근데 근래 한 몇 년 정도 됐죠. 이 나물이 알려진 거는. 예, 전에는 이제 냉이인 줄 알고 캤다가 다 버리고 그랬었는데 이 나물에 있는 효능이 좋아서 요즘에는 사람들이 약용을 많이 합니다. 물론 저도 이게 나물을 먹어봤고 좀 맛이 좀 쌉싸름해요. <laughs> 쌉싸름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좀 지금 한창 때니까 봄이니까 좀 연합니다. 좀 캐셔가지고 된장이나 고추장 같은데 묻혀가지고 드셔도 되고, 뭐 어떤 분들은 뭐 장아찌도 담고 김치도 담고 그렇게 다 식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나물의 이름은 저기 지칭개라고 합니다. 예, 또 다른 학명으로는 뭐 이호채라고 하기도 하는데, 요즘 들어와서 약성이 많이 알려지고 해가지고 여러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데, 이 지칭개의 나물의 약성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지칭개 같은 경우에는 두해살이 풀이고, 꽃은 뭐 연분홍색으로 피는데 이렇게 엉겅퀴하고 좀 꽃이 비슷해요. 형태가. 엉겅퀴 같은 거는 이제 보라색인데 지칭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연분홍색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약성을 보자면 간세포를 복구시켜 주는 그런 효능이 있고, 또 항산화 물질이 좀 많이 이렇게 함유하고 있어 가지고 좀 우리 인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뭐 또한 이노작용으로도 좋고 노폐물 배출에도 상당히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노폐물이 제거가 되면 우리가 이제 고혈압이나 동맥경화에도 좋다는 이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항암에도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좋은 약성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 성질은 이제 차갑고요. 그런 몸이 좀 속이 차신 분들은 너무 많이 이렇게 드시지 마시고 적당한 양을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지칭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잎에서 이렇게 하얀 진액 같은 건 나오지는 않는데 맛은 좀 쌉싸름합니다. 그래서 이제 뿌리까지 채취를 해가지고 예, 이렇게 냉이하고 비슷하게 된장 넣고 무쳐 드시면 됩니다, 여러분. 원래 입맛이 없으신 분들은 아주 입맛 돌아오게 하는데 쌉싸름한 맛이 좋기 때문에 예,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반 이제 밭둑이나 밭에 같은 데 가면은 지칭개 같은 거는 많이 있습니다. 지금 가시면 냉이하고 비슷하고요. 예, 잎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따면 잎 뒤가 약간 좀 흰색이죠. 약간, 예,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예, 냄새는 아주 뭐라고 할까요? 좀 독특한 향이 납니다. 독특한 향이 좀 진하게 나네요. 그죠? 풀 냄새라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예, 풀 냄새 같은 게 진하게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 지칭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풀꾼이었습니다.